요즘 여러분 주변에 보시면 성탄절을 준비하는 모습이 분주하죠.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성탄절 장식을 해놨는데 저희 동네에 보니까 성탄 추리 장식을 잘 해놓고 밤하늘을 환하게 밝힙니다. 새벽에 제가 네 시 십 분이면 일어나서 우리 멍멍이하고 같이 동네를 산책하는데 새벽에도 환하게 크리스마스 트리가 밝혀 있습니다. 철부지 어린이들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져다 줄 것을 기다립니까? 성탄 시즌이 되면 어린이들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설레이는 마음, 뭔가를 기다리는 마음이 생깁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성탄 시즌에 이 대목의 매상이 올라갈 것을 바라기도 하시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랜만에 흩어져 있던 가족들, 친지들이 함께 모이는 시간을, 그것을 기다리는 분들이 제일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설레임과 뭔가를 기다리는 그 기대가 성탄절 이브까지 점점 더 커집니다. 뭔가 막연하게 우리 마음에 큰 기쁨, 뭔가 큰 행복, 만족을 줄 그 무엇을 기다리는데 여러 행사를 참석해보고 많은 선물을 주고받지만 진정 우리가 마음에 기대하던 그 무언가를 느끼지 못하면서 막상 성탄절을 맞이하고 지나가면 마음속에 남는 것은 허전함 뿐입니다. 과연 사람들은 이 성탄 시즌에 마음속에 무엇을 기다리고 무엇을 바라는 것일까요? 성탄절은 처음부터 기다림의 계절이었습니다. 구약시대의 그 모든 선지자들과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 구원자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실 뿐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하늘로부터 천사가 얘기했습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들로 구름 타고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영광 중에 재림하시리라, 다시 오시리라. 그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 때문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특별히 성탄절이 되어도 예수님의 탄생이, 예수님 처음 찾아오셨던 모습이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겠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믿고 이제 예수님께서도 다시 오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성탄절이 되어도 예수님의 재림을 더 사모하며 기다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처럼 이렇게 이 성탄 주간 대강절을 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은 우리의 이 기다림의 대상이 누구인지 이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우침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 시즌에 모든 사람들이 설레이며 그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기다림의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그 예수님이 마음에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주실 수 있는 그 유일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모든 성도들이 기다렸는데 모든 억압과 수치, 고통에서 눈물에서 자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실 그리스도 메시아, 우리 박배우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지난 삼 주간 동안 이사야 육십 장, 육십일 장, 육십이 장 계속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네 위에 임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 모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시는 그 역사, 그 예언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보내주실 메시아를 기다렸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에 탄생하게 하심으로 그것이 첫 성탄절 예수님의 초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약속을 붙잡고 예루살렘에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기에 힘썼더니 오순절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그들에게 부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열심히 기다리다 보면 예수님께서 불언 장래에 천사장의 호령과 하나님의 나팔로 하늘로부터 친히 구름을 타고 다시 재림하시는 영광의 재림이 이제 곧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므온을 살펴보면서 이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 우리들의 신앙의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 오늘 성경 이십오 절의 말씀은 시므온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했다. 의롭고 경건했다. 영어 성경 보니까 just and devout. 대인 관계에서 공정하고 의로웠으며 하나님을 향한 대신 관계에서 하나님께 헌신된 devout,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 여러분, 건전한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 대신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대인 관계에서 이렇게 의롭고 경건한 균형 잡힌 이 십자가의 원리가 나타나는 신앙을 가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다. 악인들에게 핍박과 압제를 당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위로하실 하나님의 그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통해서 그 모든 수치와 모든 죄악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그 모든 연약함을 치유하시는, 육신의 질병만 아니라 병든 마음, 병든 가정, 병든 삶을 치료하시는 참된 자유함과 회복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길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를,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시편을 읽어보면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호소가 있습니다. How long, O Lord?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합니까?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이 눈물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악인들이 득세하여 활개를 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의롭게 겸손하게 살려는 이 의로운 주의 백성들을 억압하며 그들을 핍박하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우리를 이렇게 조롱하나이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까? 얼마나 기다려야 합니까? 언제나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응답하시겠습니까? 그런 시편을 가지고 오늘도 읽으면서 이것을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혼을 다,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온 교회에 주빌리, 희년의 축복을 선포하셨는데, 희년의 나팔을 불어주셨는데 그 모든 결박이 풀어지고 무거운 멍에를 벗어버리며 잃어버렸던 우리의 그 유업, testimony, 간증을 되찾는 그런 주빌리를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언제나 우리 방황하는 우리의 아들이 돌아오겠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나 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이 가족이 언제나 그 마음을 돌이키고 주님께 돌아오겠습니까? 하나님, 죄와 상처와 역기능에 얼룩진 우리 가정에 이 모든 죄와 상처, 역기능을 치료해 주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이 회복의 역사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우리도 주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기다립니다. 개인적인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서, 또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이 성탄 시즌을 맞이하면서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특별히 추워가는 추운 겨울이 되는데 러시아에서 그 특별히 우크라이나의 모든 발전소, 모든 변전소, 모든 전기 공급하고 가스를 공급하는 그런 시설만 공격해서 얼마나 춥게 지내겠습니까? 북녘 땅의 우리의 고통들도 굶주림에 추위에 고통당하는데 어제 김정은이가 또 미사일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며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평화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하심이 우리 민족과 열방에 더 분명하게 능력 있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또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이 미국도 국내외적으로 수많은 문제를 안고 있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미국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온 세상의 열방의 유일한 통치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열방이 함께 모여 구원의 찬송을 부르며 모든 입술, 모든 무릎 그 앞에 꿇고 감사 찬양으로 경배드릴 그 영광의 그날을 기다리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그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시고 특별히 경건한 주의 백성들의 그 모든 원통함을 신원하여 주시는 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수하시는 날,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았던 백성들에겐 상급해 주시고 보상해 주시지만 복음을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며 살던 또 의인들을 박해하던 자들에게 이 순교자들의 피를 신원하여 주시는 날, 여호와 하나님의 보수하시는 날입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그 재림을 기다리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시므온에겐 성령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이란 말은 하나님께 인생의 그 소망을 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보내실 그 메시아, 인생의 위로와 만족과 행복을 그 하나님이 약속이 성취될 때 하나님께 나의 인생의 소원을, 행복을 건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에겐 하나님이 그냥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 인생의 소망을 걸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런 시므온에게 함께 하신 성령께서는 거룩하게 하시는 성결의 영일 뿐만 아니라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임하셨습니다. 보통 사람이 인간의 지식으로 상식으로 알 수 없는 놀라운 것들을 깨우쳐 주시고 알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리스도를 너의 두 눈으로 보기 전에는 네가 결코 죽지 않는다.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약속은 이 성도의 마음에 놀라운 확신으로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을 마음에 품게 되면 그 마음속에 이것이 든든한 정말 이 확신으로 임하여 어떤 상황과 어려움 속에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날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인내하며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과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인지 어떻게 합니까? 열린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점점 더 뚜렷해집니다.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이 바뀌지도 않는데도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마음에 점점 더 뚜렷해지는 것입니다. 강력한 확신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성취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으로 품게 된 생각, 우리의 욕망은 성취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품었던 생각은 주님이 점점 사그라지게 하십니다. 그렇지만 시므온에게 성령이 주셨던 약속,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성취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성령이 시므온에게 함께 하신 것만 아니라 시므온은 그 성령님께 민감하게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며 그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 사람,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 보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시므온이 성전 뜰에 들어가는데 그때 마침 요셉과 마리아가 팔 일 된 예수님을 안고 그 모세의 율법에 정해진 대로 관례대로 행하기 위해 성전에 왔다. 무엇하러 왔다? 할례를 행하러 팔 일 만에 올라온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성전뜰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 성전뜰에 마침 나타났는데 하나님께서 이 시므온의 마음에 지금 성전뜰에 들어가라. 그냥 성전뜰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성전뜰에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돌아라. 어디에 예수님이 계신지 바로 그곳으로 인도하시고 눈앞에 그 예수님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평소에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훈련을 하면 주님 말씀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고 열린 마음으로 받는 훈련을 하면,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을 훈련을 하면 하나님의 타이밍에, 그 카이로스 타이밍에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시므온은 예수님을 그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만족으로 삼았습니다. 이십팔 절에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손에 안고 기도합니다. 천지의 주재여, 이제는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평안히 보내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오랜 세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보내실 그리스도를 네 눈으로 보기 전에 넌 죽지 않을 거다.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다렸는데 지금 하나님의 그 약속이 자기의 눈앞에 성취되는 것을 보는 시간이요, 눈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보는 것만 아니라 그 아기 예수를 손에 안고 있는 그 시므온의 마음의 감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마음에 큰 기쁨과 감사, 행복이 가득 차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하며 천지의 대주재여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내 소원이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주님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어 주셨으니 나는 이제 평안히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는 것보다 하루라도 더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시므온은 예수님을 만났기에 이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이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보았다고 나는 이제 인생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소원 성취했습니다. 이제 나를 평안히 평안히 눈 감게 해주십시오. 시므온이 기도하는 내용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감사 찬양합니다. 천지의 대주재여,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선하심과 사랑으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므온의 찬양을 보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인생의 소망을 두면 결코 실망하지 않는다. 주님께 소망을 두는 자 결코 실망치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시므온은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구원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삼십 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나이다. Mine eyes have seen the salvation, your salvation. 하나님, 당신이 보내주신 구원자를 지금 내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그분을 제가 안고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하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이 모든 압제에서, 굴레에서, 모든 사로잡힌 것에 자유케 하실, 죄에서 자유케 하실 구원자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내가 주의 구원을 보나이다. 그러니까 시므온이 기도합니다. 주여, 이제는 평안히 나를 눈 감게 하십시오. 예수님을 보았으니 나는 이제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았으니 나는 만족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이 시므온이 고백한 것이 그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소원, 기쁨, 행복을 내가 경험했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하십니까? 우리는 너무 쉽게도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세상의 것에 마음을 뺏겨 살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이 어린아이들이 성탄절에 선물을 기다리는데 그 선물이 마음에 참된 만족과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장난감을 주는데 그 장난감을 받으면 잠깐 기쁠지 모르지만 그 장난감보다 더 큰, 더 멋있는 장난감이 눈에 들어오면 금방 행복이 사라집니다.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세상의 것의 어떤 행복과 기쁨에 이 조건을 두는 사람들은 평생 참된 만족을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항상 뭔가 부족하고 항상 더 좋은 것, 더 큰 것, 내가 가지지 못한 것만 보면서 불평하게 되고 불행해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인생의 모든 만족과 행복을 두는 사람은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온 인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기대감, 그 기대감의 대상은 예수님 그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가장 최고의 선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 참된 기쁨과 행복 되심을 깨우쳐 주시고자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삶에 환난과 고통을 허락하셔서 우리를 흔들어 깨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셔서 말구유에 누이셨다. 여러분, 말구유, 구유통이 무엇입니까? 먹이통, 여물통. 소, 말이 먹는, 짐승이 먹는 밥그릇. 예수님이 짐승이 먹는 밥그릇, 이 여물통에 누우셨는데 그분이 우리 인생의 이 모든 이 영혼의 배고픔을 만족시킬 하늘이 보내신 생명의 떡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여물통에 누우신 것, 그것이 이 심오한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살았던 시므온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의롭고 경건한 자, 대인관계에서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한 십자가의 신앙. 두 번째로 시므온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것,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질 날을 기다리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그와 함께 하셨는데 우리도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노라면 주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 인생의 기쁨과 행복, 만족을 두고 사는 자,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이번 성탄절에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의 기다림, 우리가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대상이 바로 예수님임을 우리 모두에게 깨우쳐 주시옵소서.